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고난주일에 예배를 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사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죽음에 이르고 결국 부활하셔서 승리를 보여주신 주님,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동이국 친구들에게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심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받은 주님의 사랑을 우리 주변에 전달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 사랑의 실천이 먼저 부모님을 사랑하고 형제, 자매, 친구들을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가 다니는 교회를 사랑하게 하소서. 오늘 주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해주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가슴에 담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